안녕하세요, 성해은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저에게 궁금한 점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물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하나씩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루틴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물을 한 컵씩 마십니다. 자고 일어나서 물을 한 컵씩 마시면 피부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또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눈 뜨자마자 물을 마시고 있어요. 제 피부 관리 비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비결이랄 게 딱히 없고요. 신경 쓰는 게 있다면 세수를 신경 써서 합니다. 외출하고 들어왔을 때나 또 땀 흘렸을 때나 그럴 때에는 바로바로 세수를 해서 2중 세안, 3중 세안으로 깨끗하게 피부를 관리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생리할 때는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 정말 도움이 되는 제품을 만났어요. 제가 요즘 사랑에 빠진 생리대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짠! 좋은느낌? 피부에 직접 닿는 무표백입니다. 제 피부가 예민해서 유기농 생리대를 꼼꼼하게 따져서 쓰는 편이에요. 좋은느낌 피부에 직접 닿는 무표백은 인위적인 화학 공정이 없어서 그런지 부드럽고 피부가 편안하더라고요. 제가 맛집 찾아다니는 걸 엄청 좋아해요. 특히 고기랑 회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 별명이 성해은입니다. 제가 스트레스 받을 때는 친구들이나 또 가족들이랑 집에서 꼭 시켜 먹곤 합니다. 여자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생리 때 스트레스 정말 심하잖아요. 피부도 예민해지고 또 성격도 예민해지고. 근데 좋은느낌 피부에 직접 닿는 무표백은 화학 공정 없는 무표백 유기농 순면이라 그런지 생리 기간이 정말 편해지더라고요. 저같이 생리 때나 평상시에 예민하신 분들은 꼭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제가 패션 꿀팁을 말할 처지가 <laughs> 되는지 모르겠지만 본인한테 어울리는 옷을 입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밝은 옷을 입는 게 제 얼굴 많이 살려주는 것 같아서 하얀색이나 분홍색 이렇게 밝은 옷을 위주로 입는 편이고 또 본인한테 어울리는 또 편안한 룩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집은 아무래도 가장 편안한 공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 누워만 있습니다. 누워서 유튜브 보거나 영화 보거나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본 드라마는 더글로리 즐겨봤었습니다. 또 여성분들이라면 공감하시겠지만 생리 기간에는 또 나가기가 정말 싫잖아요. 집에서 뒹굴거리고만 싶고 그럴 때 가장 좋은 아이템을 제가 찾았습니다.
네, 바로 좋은느낌 입는 오버나이트인데요. 속옷처럼 간단하게 입어주면 되고 또 생리가 셀 염려도 없어서 잘 때는 물론이고 또 평상시에도 애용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거 쓸 때마다 비행했을 때 썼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 23년에는 되게 다양한 새로운 일들을 많이 해보고 또 안 해본 것도 많이 도전해보고 주변 친구들도 많이 신경을 써줄 계획이고 좋은느낌 앰버서더로서도 활발하게 활동할 계획입니다. 지켜봐주세요. 지금까지 무해한 해은이의 Q&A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 해은이와 좋은느낌 피부에 직접 닿는 무표백의 만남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곧 찐 후기로도 나타낼 테니까 좋은느낌 인스타그램 꼭 팔로우 해주시고 소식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There's nothing in the world like you and me.
좋은느낌 피부에 직접 닿는 무표백. 이름 너무 어렵지 않나요?